태극전사들이 오 개월 만에 다시 상암벌에 모였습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하고 또 찬스 원더맨 골을 꼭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해왔듯이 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드컵에 했던 그대로 삼 사 삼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준비를 할 거고.
득점왕 호나우두와 대포알 슈팅의 카를로스, 드리블의 마법사 호나우딩요.
A trajetória da seleção brasileira aí, para aquela conquista que foi maravilhosa, a conquista do pentacampeonato mundial. Já que começou aqui na Coreia.
네, 전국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 상암 월드컵 구장입니다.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세계 최강 브라질을 초청해서 오늘 친선 경기 한판 경기를 갖습니다.
네, 한국팀은 월드컵에서 뛰었던 그대로 그 선수들로 어, 지금 포진을 시켰습니다.
그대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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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라질의 포메이션입니다.
아, 브라질은 이제 어, 전방에 호나우두, 아모로스가 쓰고 그 밑으로 호나우딩요 선수가 포진이 됩니다.
네.
그
자, 과연 그 삼바 축구라고 불리우는 브라질 세계 최강을 맞아서 오늘 우리 선수들 어떤 기량을 보여줄지 자못 궁금한데요. 많은 축구 팬들은 아무리 친선 경기이기는 하지만은 월드컵 때 그 감동을 다시 한번 좀 오늘 상암구장에서 드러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 카푸가 바로 슈팅까지 연결을 했었죠.
네네.
자, 다시
자, 다시 한번 발리 슛! 아, 네, 강한 슈팅이었습니다. 카푸가 공격 깊숙이 가담을 해서 우리가 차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공격입니다. 자, 설교 터치라인 따라서 깊숙이, 그러나, 네, 좀, 어, 네, 스텝이 약간 엉기는 바람에 네, 뺏겼습니다.
네, 좋아요. 일단은 상대 진영이기 때문에 저렇게 과감한 아, 공격들은 시도가 필요합니다.
네네. 아, 파울인가요?
자,
아, 브라질 선수들은 많이 좀 심하게 어필을 하는데요. 일단 파울이 선언되네요.
그냥 뒤쪽으로 지금 패스를 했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요. 그러니까 지금 골키퍼 쪽에 패스한 것을 파울로 본 건가요?
결국은 이제 파울이. 그렇죠.
네네. 네, 이천수와 안정환이 지금 뭔가 의견을 나누고 있는데요. 십팔 점 팔 미터고요, 거리는요. 네, 앞에 세 명이 벽을 쌓고 있습니다. 안정환 내주고 안정환에게 슛!
슛!
들어갔습니다.
골!
네, 선취 득점하고 있는 안정환.
골! 자, 지금 설기현 선수 같은데요.
자, 네.
안정환 선수가 가운데로 세다는 설기현 선수에게 골로 멋지게.
네네. 자, 볼까요? 이천수가 안정환에게, 안정환의 문전으로 연결한 공을 설기현이, 네, 바로 골키퍼 앞에서, 네.
그렇죠. 감아서 줬어요. 네, 잘 봤어요. 아주 잘 봤죠.
자, 선취 득점했습니다.
그, 아, 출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 특별히
네. 자, 브라질, 발빠른 브라질.
아, 뒤에 빠졌어요.
아, 옵사이드가 아닌데요.
호나우두.
자, 왼발 오른쪽으로, 네, 방향을 꺾어봤습니다만은 다행입니다.
자,
네. 개인기가 좋은 호나우두 골키퍼 나오는 거 보고 골키퍼를 틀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의도적으로 꺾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은 수비가 잘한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아,
네. 아, 다시 한번 골키퍼와 일 대 일입니다. 자, 자, 제쳤습니다. 다시 한번. 자, 슛! 아, 빗 맞았습니다. 빗 맞았습니다.
나왔습니다.
아, 호나우두 이번에
자, 호나우두 선수, 아, 당연히 이제 골이 들어갔어야 되는 아, 그런 상황에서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직 몸이 좀 덜 풀렸나요?
그 수비 숫자가 많다고 해서 자꾸 이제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상대는 한 방에, 네!
어, 다시 한번 호나우두, 자, 골키퍼 슛! 들어갔습니다. 네. 결국 호나우두에게 일격을 당하네요.
그렇습니다.
한 번은 조금 빗나갔고요. 에, 두 번째는 약간 실축이었고, 세 번째는 정확하게 골문을 흔들고 있는 호나우두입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스피드가 있고 또 세계적인 선수 아닙니까?
네. 네네. 동점골을 터뜨리고 있는 호나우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 브라질의 코너킥으로 좀 낮게. 자, 헤딩 반대편 슛! 자, 골키퍼. 아,
가스로 지금 이운재 선수가 쳐낸 것 같거든요.
아, 어렵게 막았네요. 네.
지금도 호나우두 선수의 그 오른발에 걸렸는데, 자, 제대로 지금 안 맞은 거예요.
네네. 아, 네. 이운재 골키퍼가. 네.
네.
자, 어, 자, 뚫렸습니다. 골키퍼 일 대일. 자, 골키퍼 몸으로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자, 밀집돼 있습니다만은. 아, 이미 그 전에 파울을 선언합니다. 아, 위기였습니다.
그 호나우두 선수의 패스를 받아가지고 아, 지금 문전을 쇄도할 때 최진철 선수와 이운재 선수가 아, 지금 충돌을 했죠.
네, 자, 여기서. 네네. 이제 후반전 다시 맞서겠습니다. 자, 이영표 왼쪽 설기현에게 내주고요. 자, 설기현 페널티로 모서리 부근에서 네, 그러나 슬라이딩 태클 다시 이어받습니다. 자, 설기현! 자, 왼발! 자, 슛!
하, 자, 왼쪽에서 안정환 선수와 설기현 선수의 합작으로 슈팅 마무리까지 나왔죠.
네네.
또 많은 선수들이 지금 나가서 어, 워밍업을 지금 하고 있죠.
네네. 자, 빼냈습니다. 김남일 빼내고요. 자, 수비 아직 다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자, 키퍼 나이죠. 자, 슛!
슛!
자, 다시 슛!
슛!
추가 득점!
네, 안정환!
네.
자, 이 대 일. 자, 안정환 선수가 흘러나오는 볼을 인사이드로 차넣어서
안정환! 후반 약 십삼 분경에 안정환의 추가 득점. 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월드컵 이태리전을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자, 설기현 앞쪽으로, 네. 이영표에게 연결한 공을 차단하고 있는 브라질. 아, 골키퍼가 맞섰습니다.
업사이드.
자, 옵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 네.
이번에는 옵사이드입니다. 네, 옵사이드 장면인데요.
업사이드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완벽하게 보이죠?
네.
네. 이제 코치로 아, 이제 그 데뷔를 했었고요.
네. 자, 유상철 오른쪽 골포스트 오른발 슛!
슛! 자, 지금 최용수 선수 멋진 플레이.
아, 네.
자, 업사이드 같았는데요.
자, 옵사이드가 아닌데요. 자, 호나우두 맞섰습니다. 슛! 아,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네.
네.
아, 곧 근데 말이죠.
골키퍼 다리 사이로.
제 눈으로는 업사이드 위치에 있었는데
네. 네네. 아, 이번에 그때 어쨌든, 예, 저도 근데 일부심이 길을 들지를 않았습니다.
저는 보는 줄 알았거든요. 네.
예, 결국 다시 호나우두에게 일격을 당하는데요.
호나우두 선수가 움직일 때 여기에 이제 볼이 연결이 되거든요.
네.
자, 좁은 지역에서 다시 빼냈습니다. 앞으로 연결해 주고, 자, 어, 슛!
옵사이드, 옵사이드예요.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자, 그 전에 완전히 옵사이드 위치 포지션에 있었어요.
옵사이드. 네. 네, 호베르트.
아주 잘 수비들이 아주 잘 나와줬어요.
네네.
아, 이런 선수가 바로 어, 골을 성공시켰던 선수입니다.
네. 자, 이영표가 찹니다. 프리킥. 자, 이영표 차주고요. 자, 헤딩 슛! 아, 골키퍼. 네. 잡지 못하고 걷어내는데 급급했습니다.
자, 김도훈 선수 들어가자마자 아주 헤딩슛.
글쎄 말이에요. 네.
아, 지금 좋습니다. 분위기를 아주 바꿀 수 있는.
오른쪽으로 연결해주고요. 호나우두가 좁혀 들어갑니다. 호나우두가 들어갔고요. 자, 호나우딩요 슛 합니다만은 포스트 밖으로 나갔습니다.
너무 어중간하게 볼을 세게 주면 힘들죠.
아, 뚫렸습니다. 자, 네, 그러나 한 발 앞서 최진철 빼내고 슛! 바깥 그물입니다.
아, 위험했죠.
바깥 그물. 네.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슛을 날려봤습니다. 카를로스.
카를로스. 네, 이은재 골키퍼가 나오고 김병지 선수가 필요하고 있죠. 자, 미드필드에서 우리 선수들이 싸고 가는 게 참 좋은데요.
네. 네, 호나우딩요.
네,
네, 스루패스. 아, 뚫렸습니다. 아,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페널티 안쪽 넘어졌습니다만은. 자, 주심의 판정이 페널티킥을 선언한 모양인데요. 네. 아, 글쎄요. 네, 페널티킥인데.
좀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네. 그렇네요. 네, 네. 자, 페널티킥. 김병지. 자, 아, 네, 들어갔습니다.
자, 손끝에 닿는데요.
네. 네.
아, 지금 실점은 조금 안타깝네요. 자, 이 자갈로 감독은 이제 감독으로서 백승의 위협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백승을 네.
그리고 이, 자, 지금은
네, 네. 최진철이 공에 발이 먼저 맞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부, 주심이 그렇게 판정을 했기 때문에 네, 아, 상당히 아쉽네요.
뭐 판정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네. 아, 경기 끝나네요. 네. 페널티킥 성공으로 균형을 깨뜨리면서 삼 대 이로 친선 경기를 마무리합니다.